참된 부흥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미국의 콜로라도 계곡에서 서식하는 독수리는 쇠처럼 단단한 나무에서 나뭇가지를 물어와서 둥지를 만듭니다. 어미 독수리가 하루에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날아가 가지를 물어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독수리들이 둥지를 지을 때 쓰는 이 나무는 매우 날카로운 가시가 무성히 돋쳐 있습니다. 그래서 둥지를 지을 때 새끼들이 찔리지 않도록 가지를 잘 포갠 다음에 나뭇잎, 깃털, 풀을 켜켜이 쌓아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러나 새끼들이 독립할 때가 되면은 어미 독수리는 본능적으로 그 부드러운 쿠션을 다 치워버립니다. 그리고 가시에 이리 찔리고 저리 찔리던 새끼들이 참다 못해서 둥지 밖으로 기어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일단 새끼들이 둥지 밖으로 탈출하는데 성공하면 어미는 새끼를 벼랑 끝으로 유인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끼들이 벼랑 아래로 수직 낙하하면 어미가 쏜살같이 내려가서 물어 올리고 다시 떨어뜨리기를 반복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공중에 떨어지는 데 대한 공포심을 극복하게 되고 마침내 이 새끼 독수리는 하늘의 제왕답게 큰 날개를 펴고 비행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신앙인도 동일합니다. 살아가다 보면 앞이 잘 보이지 않고 끝이 어딘지도 알 수 없는 이 숲을 헤치며 나가는 것 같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 고비 넘으면은 또 다른 고비가 기다리고 나타납니다. 이런 고난이 자주 반복되면은 우리 신앙인도 신앙의 날개짓을 그만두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도 인생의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날개짓을 좀 그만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스룹바벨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넘어진 위대한 신앙인 스룹바벨 어떻게 이렇게 세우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도 넘어져 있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으켜 세워서 다시 신앙의 날개짓을 하게 만들까요, 여러분? 우리 한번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고 묵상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비전을 새롭게 하십니다. 꿈을 가지고 도전하다가 실패하면 여러분, 우리의 꿈과 비전은 다 사라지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 꿈은 이미 없어지는 것일까요? 우리가 낙심하고 실망할 수는 있습니다. 의기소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꿈과 비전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꿈이 그냥 단순한 꿈이다 라 끝나버리는 것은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 그 꿈을 포기할 때 그 꿈은 그냥 헛된 꿈이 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여러분, 꿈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다 젊을 때는 큰 꿈을 꿉니다. 이곳에 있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다 그런 꿈을 꾸고 삶을 살아왔습니다. 도전하고 도전하기도 하고 또 도전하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젊음이 주는 용기와 패기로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힘차게 도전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기치 못한 변수들이 항상 생깁니다. 한 번, 두 번 도전해보지만은 뜻되지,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 내가 몇 번 도전해봤지만은 되지 않으니까 이건 내 길이 아니다 라고 접어야 됩니까? 꿈을 포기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패는 여러분, 인생길에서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실패했다고 다 꿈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한 미국인이 육십 세에 레스토랑을 운영하다가 망했습니다. 식당 운영하다 망한 겁니다. 가족들은 생계를 위해서 그를 떠났습니다. 아내도 떠났고 자식도 떠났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정부에서 나오는 연금, 그리고 낡은 포드 자동차, 그리고 몇 벌밖에 안 남은 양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자기가 만든 요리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식당에 대한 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레스토랑 운영에는 실패했지만 그는 그동안 개발한 치킨 조리법과 레시피가 있었습니다. 레스토랑을 다시 운영하는 대신에 그는 자신이 만든 이 조리법을 전수하고 그 대가로 수익을, 수익의 일부를 받는 새로운 사업 모델을 구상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전역을 떠돌아다니면서 자기의 요리법을, 조리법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무려 천여덟 번이나 거절당했습니다. 여러분, 천여덟 번 거절당하는 건 쉬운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을 인정해 줄 사람을 찾아서, 어, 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오십이 년에 미국 유타주 솔트, 어, 솔트레이크 시티의 피터 하몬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업가가 당시 자기 지역에서 맛보지 못한 이 닭고기 튀김에 큰 관심을 보였고 결국 그 조리법을 구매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계 최대 치킨 프랜차이즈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케이에프씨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커널 샌더스입니다. 육십 세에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식당 다 망하고 자기 아내 떠나가고 자기 자식들 다 떠나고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 그거 가지고 시작한 겁니다. 그는 비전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 비전을 새롭게 한 겁니다. 새롭게 만들어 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룹바벨 총독과 제사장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침공에 의해서 완전히 잿더미로 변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귀환했을 때 이 예루살렘 위쪽에 있는 사마리아 총독이 끝까지 방해해서 그들의 성전 재건의 열정은 좌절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 가까운 세월이 흘러가 버린 거예요. 십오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바벨론에서 귀환했지만 여전히 페르시아 제국의 식민지 상태였습니다.
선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하나님 뜻이 아닐까요, 여러분? 왜 자기들이 실패한다는 것입니까? 자신들의 헌신과 열정이 좌절되자 스룹바벨과 그와 함께한 귀한 자들은 먼저 예루살렘에서 안정된 삶을 구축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집도 짓고 생계를 꾸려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전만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도전하기 하려고 하니까 용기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십오 년 전 그와 그의 백성들은 정말 뜨거운 열정으로 성전 재건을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이 신앙심이 좋았겠습니까? 하나님 은혜로 이 페르시아, 페르시아 바벨론 지역에서 귀환했지 않습니까? 하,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이 하나님 섬기는 성전을 만들어야 되겠다. 다시 재건해야 되겠다. 그 엄청난 열정으로 도전했는데도 실패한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면 여러분 사람들의 신앙이 약해집니다. 이 백성들의 신앙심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이제는 일상의 삶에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스룹바벨의 꿈, 귀한 백성들의 꿈, 하나님의 성전 재건, 신앙 공동체 이루는 것은 끝이 났습니까? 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스룹바벨에게 비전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비전을 새롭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자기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비전을 이 새로운 각도로 보게 만들고 바꾸어 준 것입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은 이 사 장 초반절에 스가랴가 본 이 환상과 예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스가랴에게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일곱 등잔대와 기름, 그리고 두 감람나무는 모세가 그때 모세가 출애굽할 때 지었던 그 성막의 성소 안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상징합니다. 이런 여러분, 이 환상은 화려했던 솔로몬 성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 모세가 광야 생활할 때 성막의 성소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서 스룹바벨이 가지고 있었던 이 하나님에 대한 성전에 대한 꿈, 비전을 새로운 각도로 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창하고 화려하고 멋진 솔로몬 성전과 같은 그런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 간의 사랑의 교제를 상징하는 의미에서 성전이 있을 뿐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멋지지 않아도 됩니다. 멋진 건물 아니면 어떻습니까? 스룹바벨과 함께한 그들이 지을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들 역량껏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보시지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스룹바벨의 비전을 새롭게 하신 거예요. 스룹바벨아, 솔로몬과 성전같이 화려한 성전 지으려고 하지 마라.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 역량껏 최선을 다해 지으면 돼. 다시 낙심의 자리에서 일어나 도전해라. 너희들 할 수 있어 라고 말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들려준 음성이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비전을 주셨으면 비전을 이룰 방법을 깨닫게 하십니다. 비전을 새롭게 보여주시고 다시 도전하라고 한다고 해서 여러분 곧바로 용기가 생기지 않습니다. 스룹바벨과 이스라엘 백성 이미 과거에 도전했었습니다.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그들의 실패 경험은 기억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어서 여러분 다시 일어나 도전하는데 걸림돌이 됩니다. 한번 크게 실패한 사람은 여러분 일어나 도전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이들이 다시 용기를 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성전 건축이란 비전에 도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나 또 그들에게는 그렇게 할 능력이 없습니다. 비전을 이룰 능력이 없습니다. 스룹바벨에게도 없습니다. 그들의 능력만으로 자기 앞을 가로막고 있는 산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비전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주 단순하지만 이 중요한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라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 뜻과 비전은 내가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내가 비전 받았다고 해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비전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실패, 낭패, 고난을 사용하셔서 나 자신, 우리 자신의 무능력을 인정하도록 만드십니다. 그런 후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잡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와 기도하고 매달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고난도 하나님께서 비전을 이루는 수단이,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의 날개짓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 아닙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구하고 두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네 힘으로 네 능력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힘과 우리 능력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한 어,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곧 성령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으면은 용기가 생깁니다. 용기를 내서 담대히 도전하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한쪽 문이 닫혔는데 하나님 음성을 듣고 일어나 도전하면 다른 쪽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용기가 필요해요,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우리가 용기가 나거든요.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사람을 의지해도 안 됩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제일 힘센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대통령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스스로 변호한다고 앉아있는 모습은 너무나도 초라합니다. 지금도 현직 대통령 맞습니다. 사람을 의지할 존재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진 능력은 아무것도 아닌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미국의 여배우 헬렌 헤이스란 사람에 대한 책을 어, 간증을 하나 읽은 게 있습니다. 그 여자, 그녀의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입니다. 백오십 센티미터면 우리나라 사람으로도 작잖아요. 미국인으로서 여자 백오십 센티미터는 아주 작은 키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람들은 그녀에게 배우로 대성할 자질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키를 키우기 위해서 별의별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키는 자라지 않습니다. 키가 자라지 않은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너는 배우가 되기 글렀다, 할 수 없겠다, 안 되겠다, 부정적인 말만 계속했습니다. 그러나 헬렌은 오직 최고의 배우가 되겠다는 이 꿈에 집중했습니다. 남들이, 남들의 말에 자신의 비전과 운명을 맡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에 주시는 말씀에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꿈을 주셨다면 이룰 능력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결국 헬렌 헤이스는 미국의 당대 최고의 여배우가 되었습니다. 오스카상, 에미상, 그래미상을 모두 거머쥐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영화 비평가들 사이에서 가장 찬사를 받은 그녀가 맡은 역할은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여왕 메리 역할이었습니다. 메리 역이었습니다. 메리 여왕은 역사상 가장 키가 큰 여왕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토록 키가 작은 어, 여배우가 어떻게 그렇게 큰 여왕의 역할을 해낼 수 있느냐고 기자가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헬렌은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배우입니다. 키가 커 보이게 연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연기를 했습니다. 가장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께 꿈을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꿈을 이룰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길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하나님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여러 가지 도전을 했는데 길이 열리지 않아서 마음이 아파하는 분은 없습니까?
원하는 기회를 얻지 못해서 답답한 분은 없습니까? 어, 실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차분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의 비전이 여러분 안에 새롭게 생기면은 여러분, 여러분 더 좋은 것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답답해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내게 말씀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말씀이 들려오는 거예요. 스룹바벨에게도 말씀이 자꾸 들려왔습니다. 칠 절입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앞을 가로막는 모든 산들이 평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믿는 사람은 여러분, 눈앞에 여러분 앞을 가로막는 산이 평지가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 한번 잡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너무 답답하고 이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산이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여러분 앞에 이 산들이 평지가 되는 것을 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예, 믿는 대로 됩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하나님 믿고 좀 담대하십시오. 그리고 준비하고 다시 도전하십시오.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자를 끝까지 사용하겠다고 격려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면은 우리를 끝까지 사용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 한번 부르면은 끝까지 사용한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변덕스럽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번 선택하시고 결정하시면은 그 사람을 끝까지 사용합니다. 부족하면은 능력을 더해줍니다. 모자라면은 채워줍니다. 그래도 안 되면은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기다려주십니다. 우리가 가장 적절할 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인내하시면서 기다리십니다. 스룹바벨은 십오 년 전 성전을 재건하려고 기초를 놓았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총독과 이방인들의 참소로 인해서 페르시아 왕으로, 왕의 명령으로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전 재건의 기초를 놓았던 스룹바벨이기에 그에게 성전 완성의 사명을 끝까지 맡기셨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우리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기억하십니다. 우리의 헌신과 수고를 잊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헌신이라도 하나님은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기억 속에 다 저장되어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스가랴 십 절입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을 두루 다니는 하나님의 눈이니라. 여러분, 아주 작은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스룹바벨 성전이 솔로몬 성전과 비교할 때 너무나 보잘것없는 정말 볼품없는 성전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성전의 수고를 아신다는, 그 건축의 수고를 아신다는 것, 그걸 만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작은 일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큰 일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을 어, 수고와 모든 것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 실패한 후 낙심하여 십오 년을 보낸 스룹바벨에게 비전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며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도록 격려하셨습니다. 그 결과 비씨 비씨 오백십오 년 스룹바벨 제이 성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주신 비전과 꿈이 있습니다. 때로는 도전하다가 어려움을 겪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수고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실패하고 낙심해서 머물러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비전을 새롭게 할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예비된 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지금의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그런 과정인지도 모릅니다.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음성 들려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